자, 한번 가봅시다.
네,
예, 여기네.
여기 캠핑 피크닉 용품 모음전이라고 적혀있네요.
그러나 여기에 이제 보니까 위쪽에 보니까 캠핑 피크닉 용품 모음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홈플러스고요. 여기 바로 입구에 보니까 코베아.
일반적인 이런 조그만, 이거는 그늘막 같아, 그지? 썬비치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오, 싸다.
가격이 뭐 이렇게 싸?
29,900원이면 완전 싼데?
예. 그리고 안쪽에 보니까 다양한 또 체어들도 있고요. 요거는 뭐 이렇게 two-way flat chair라고, 요건 역시 이제 코베아에서 나온 거네요.
오, 이렇게 접어져가지고 가나 보다. 아, 이렇게.
접을 수 있어서 좋네.
괜찮네.
그래요. 여기 지금 24,000원입니다.
24,000원.
24,000원. 그리고 이런 것들도 좀 독특하네. 이거 튜브 형태의.
바람 넣는 건가 봐.
아, 그러네요. 네온 에어 소파입니다. 그러니까 네온처럼 약간 야광인 건가? 저쪽이.
아, 그런가 보다.
그리고 이제 튜브식으로 바람을 넣어서 소파처럼 사용하는 겁니다.
편할라나? 막 꿀렁꿀렁 되지 않을까?
아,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여기 보니까 double air bed.
이거,
이게 샘플이 요런 거네요. 그죠?
응.
예전에 이제 인텍스에서 나오는 그거랑 좀 유사한 형태인 것 같습니다.
응, 응. 19,900원.
가격 뭐 괜찮은데요. 자, 그리고 뒤쪽에도 보니까 그래피티 에어 소파라고, 요거는 이제 약간 그래픽이 들어간 그런 이제 에어 소파인데, 요 안쪽에 샘플이 있네요.
응. 요거, 요거.
요거네요.
<laughs>
<laughs> 자, 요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옆에 작은 텐트도 한번 볼게요.
작은 텐트는 원터치 난방 텐트구나, 이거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이런 것도 뭐 그늘막으로 쳐도 되지. 아, 여기 밑에 바닥이 없네.
그러네. 아, 그러네.
난방 텐트는.
그러네. 바닥이 없구나. 바닥이 없고, 그 다음에 원터치로. 이게 보니까 이제 피크닉 용도로 야외에서도 살짝 펴실 수도 있겠지만, 이거 집에 침대 위에, 그치?
바닥이 없어. <laughs>
요렇게 또 쓰기도 하나 봅니다.
네, 이거는 더블 사이즈고, 저거는 싱글 사이즈고.
싱글. 예.
더블 사이즈는 45,900원이네요.
그러네요. 그 다음에 싱글은
근데 얼마 차이가 안 난다. 42,900원이래.
42,900원이고요. 예. 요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 옆에 텐트도 한번 볼까요? 이쪽에.
네.
요것도
일단 그 전에 쿨러. 추천 상품이라고 되어 있는 54,900원짜리. 요거는 피크닉 아이스 쿨러 27리터입니다.
27리터.
예. 자, 그 다음에, 테이블.
그다음에 테이블. 딱 우리가 쓰는 작은 테이블인데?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테이블하고 비슷하네요. 41,900원입니다.
오, 생각보다 가격이 좀 하는데?
싸진 않네. 우리 거랑 비슷하네.
재질도 비슷해 보이는데, 그지?
근데 이런 매듬새가 우리 거보다는 좀 견고한 것 같긴 해.
그래도 아무튼. <laughs>
예. 자, 그리고,
의자.
29,900원이네요.
네, 3만 원이라는 거네요. <laughs> 앉아볼까? 앉았을 때 느낌은 괜찮네요.
괜찮아요.
편안해. 근데 여기 조금 더 높으면 좋겠는데 너무 낮네?
그러게. 이게 힘이 없네.
그러게.
이런 스타일로 나오는 건가 보다.
예.
그러네요.
요거는 그늘막이네요.
아, 그러네.
29,940원이네요.
캐노피 그늘막.
예, 이것도 폴대형이고요. 꽤 넓은데?
안에 꽤 넓습니다. 근데 플라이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그죠?
그쵸. 그늘막이니까 뭐.
그늘막.
여기에서 플라이 같은 거 하나 더 씌울 수 있으면 이제 저기 그걸로 되는 건데.
돔텐트가 되는 거지.
근데 그늘막으로 나온 거라서 없을 것 같아.
그죠. 자, 아까 영상 시작할 처음에 찍을 때 보여드렸던 그 제품인데, 샘플이 있네.
네, 이게 트윈인 줄 알았더니 싱글이었어요. 여기 뒤에 있네.
요렇게 아래쪽에 접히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아이스박스. 아까 27리터짜리.
27리터짜리고 요거는
그 다음 그 옆에 큰 거는 46리터 바퀴가 달려있네요.
46리터. 한번 열어볼까요? 아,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
오, 안에 잘 돼 있네.
이렇게 칸을 갖다 이쪽으로도 옮길 수도 있고 그러네요.
그러네. 여기 보시면 크게 두 칸이 나눠져 있고, 위에 이제 바구니처럼, 바스켓처럼 올릴 수 있고요.
이거 바퀴형 쿨러는 149,000원이네요.
요거 큰 거는 14만 9,000원입니다. 네.
그다음에 여기는 숯, 참숯, 국내산 친환경 지리산 참숯이네요.
참수. 예.
8,990원. 오, 조금 생각보다 비싸네.
네.
우리도 요거 석쇠판 하나 사야 되나?
석쇠판. 자주 자주 쓰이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5,490원입니다.
예.
여기는 조그만 소품들 다
아하하, 이런 거는 뭐지? 휴지통이네. <laughs> 2,000원.
이거 뭐야?
자, 요거는 보니까 캠핑 침대라고 되어 있는 야전 침대 같은 것 같습니다.
야전 침대네, 야전 침대.
그죠?
원터치 캠핑 침대. 95,900원이네요.
예. 저기 이제 샘플이 있으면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이제 이 그림으로 살짝 나와 있네요.
이거 펴져 있는 건 없나 봐요.
야전 침대처럼 옆으로 펴고 아래쪽에 약간 바스켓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원터치, 원액션으로 아마 펴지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예, 샘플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이제 95,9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원터치 팝업 텐트 4인용, 요런 것도 있네요. 우리가 쓰고 있는 스펙하고 좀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 좀 작아 보이기도 한다.
요건 것 같은데요?
아, 그게 샘플이 요건가요?
네.
아, 그러네요.
이게 바닥면이 엄청 넓은데요? 4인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
약간 이 길쭉한 모양이라기보다 원형에 가깝네, 전체적으로.
그렇죠. 그래가지고 4명까지는 조금 빡빡하려나 아무튼 생각보다 바닥면이 넓어가지고 괜찮네요.
넓어요, 넓어요. 요게 지금, 예, 예, 69,900원입니다.
69,900원. 수입 제품인가 봐요. 이런 식으로 열리고 메쉬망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봄나들이 갈 때 그냥 가볍게 한강이라든지 이제 갈 때는 피크닉 갈 때 이런 거 괜찮죠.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딱히 뭐 이렇게 노브랜드처럼 뭐 브랜드가 없어.
브랜드가 없어 그래.
무지야, 무지.
오히려 나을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자, 그리고 같은 회사에서 나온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네.
컬러 톤이라든지 이런 게 보면 비슷하거든요.
이거는 폴대형이네요.
요거는 보니까 약간 낚시 텐트처럼 쓰는 겁니다.
네.
선쉐이드라고 29,900원이네요. 요거는 진짜 이제 말 그대로 낚시할 때 앞에다 펼쳐놓고,
이거 돗자리랑 같이 붙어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
<laughs> 그치?
예, 바닥 쪽에 보면 이제 방수포처럼 쭉 안쪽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싱글 에어매트. 아까 저쪽에서 본 그런 건가 봐요. 에어매트고 이거는 의자.
아, 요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모양이, 그치?
의자랑 여기 받침대 있는 거구나.
이게 엉덩이 좀 푹신푹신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저쪽으로 가볼까요?
예. 자, 저희들 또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는 보니까 그릴이 있네요.
그릴이네요, 그릴. 아, 요렇게 삼각으로 돼가지고 특이하다, 그치?
가방 형태로 폴딩 되는 거네, 그치?
이게 다리도 이쪽으로 접어질 것 같은데, 그치?
예, 그러니까 이렇게 탁 접는 거예요.
접고, 이거 다리도 여기 탁 이렇게 되고.
접고.
그래가지고 사이즈가 요 정도면 나쁘지 않은 패킹 사이즈인데요?
그러네요. 지금
딱 요 정도 사이즈가 되는 것 같은데.
자그만하게.
이게 이제 19,900원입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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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못 보던 제품이야. 그치? 그동안. 그 다음에 이렇게 원형으로 된 것도 있고, 원형으로 된 것도 있고요.
이것도 특이하다. 원형은 그래도 조금 부피가 나가네요. 예, 또 캠핑 다니려면 패킹 사이즈가 중요한데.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조이 스모킹 그릴이라고 동그랗게, 그죠? 이제 두께로 훈제식으로 덮는 겁니다. 요거는 29,900원.
동그란 거.
예. 그 다음 위쪽에 보니까 코바에서 나온 건데 풍뎅이.
아, 저 요 조그만 귀여운 거. 아, 풍뎅이. 어머, 귀여워라. 우리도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지?
아, 그러네. 귀엽다.
응.
<laughs>
간편하게 다닐 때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진짜, 진짜 앙증맞은데?
음.
코베에서 나온 풍뎅이라는, 이제 가스렌지입니다.
음.
요게, 네, 31,900원이요.
31,900원이네.
자, 그 옆에 이제 비슷한 사이즈로 나온 게 또 있네요. 미니 미니 가스렌지.
아, 미니 미니인데 이거는 조금 더 저렴하네요.
아, 요건 24,900원이네요.
코베아는 아니고.
예. 자.
이것도 그런 가스 버너인가 봐요. 여기 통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
예. 그러네. 샘플이 나와 있네요. 오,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좋지.
아, 요런 거. 아, 그쵸. 요런 거 진짜 간편하고 좋지.
근데 가격은 싸지 않아.
이런 게 오히려 더 비싸더라고.
자, 그 다음에 보면, 여기 보면 코바에서 나온 이소가스하고 부탄가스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이소가스.
자, 아래쪽에 내려오면 BBQ basic 간편 그릴이라고 있습니다.
아, 요거 진짜 간편하겠는데요? 여기 물을 부어서 여기 밑에 뭐 해가지고 하는 건가 봐요.
깔아두고, 아, 그렇군요. 그 다음에 좀 이제 그냥 큰 사이즈, 통이 큰 거, 요거는, 아, 그러네.
좀 큰 사이즈. 이거는 2, 3인용. 네.
요거는 이제 34,900원이에요. 그 옆에 조금 이제 패밀리형으로 나온 것들도 있네요.
네, 4, 5인용이네요, 이거는.
요거는,
32,900원.
예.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상당히 또 큰 사이즈입니다.
오, 더 크다. 오. <laughs>
요거는 이제 BBQ basic 입식 그릴. 이제 서서, 그치?
아, 서서.
그치? 서서 먹는 겁니다. 요건 7, 8인용 54,900원.
석쇠.
석쇠가 또 다양하게 있습니다.
우리 다이소 거만 보다가 여기 뭐 뒤에 끝에 붙어 있기는 하네요. <laughs>
그러네요. 그 다음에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거는 이제 지포 구워 먹기 좋죠.
예.
<laughs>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어 이런 거.
아, 고등어 구워 먹기도 좋고, 큰 사이즈도 있고요. 그죠? 네. 자,
밑에는 조금 더 그거 한데요. 바베큐용 여기 손잡이도 있고.
그러네. 자, 방금 전에 본 거는 8,690원.
아, 여기 손잡. 예. 이게 손잡이 있으니까 좋겠는데요, 이렇게?
좀 요거는 일회용이 아닐 것 같아.
그치, 조금 써야 되는 거지, 이런 거는.
요거는 몇 번 쓸 수 있을 것 같아.
손잡이 있으니까 괜찮겠는데.
그 다음에 원형으로 된 것도 있고요. 원형으로 된 거.
아, 여기 손잡이도 있는데, 여기도?
손잡이도 있고. 자, 요거는 원형은 6,190원이네요.
서서 선 김에 선 거 볼게요.
예. 스푼. 포크 스푼 세트.
예.
아, 이렇게 스푼이랑 포크랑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거네요.
예, 접어서.
이런 거는 백패킹 다닐 때 이렇게 들고 다니면 편할 것 같아요.
네, 이제 가격은 눈으로 보이죠. 그 다음에 그 옆에 보면 스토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데크팩도 있고요.
스트레치 코트.
아, 예.
이런 데 또 이런 게 다 있구나.
그러네. 디테일한 용품인데.
데이지 체인. 내가 그렇게 겨울에 찾고 찾다가 이런 거 많더라고요. 근데 사다 놨는데 없어서.
그 다음에 단조팩도 있고요.
아, 30cm.
가격 30cm도 있고 20cm도 있고. 요거는 좀 애매하지. 이제 여름 되면, 여름에는 좀 긴 거 써야 되니까 괜찮네요.
그쵸. 근데 의외로 요 부분이 잘 떨어져가지고.
아, 그치. 요 모델은 이 부분이 잘 좀 부러지긴 하더라고요.
예.
자, 그 다음에 토치도.
토치.
그거는 14,900원. 그 옆에는 이제 코베아 건데, 요거는 이제 9,900원이네요. 그 다음에 캠핑 라이터.
아, 라이터.
이런 것도 은근히 좀 필요합니다.
리필이 가능한 건가, 이거는?
가능하겠죠. 이런 것들은.
네.
경보기 작동 중, 라벨을 떼면, 자, 8단 버너 바람막이, 바람막이, 그죠.
아, 요거 탭 잘, 근데 생각보다 길지는 않을 것 같아요.
높이가, 9,490원이고요.
예.
가위도 있고, 집게도 있고.
가위.
가위가 요거는 가위집이 있어서 괜찮네요.
집이 싹 들어가 있.
좀 위생적으로 그렇고, 그치. 코베아에서 나온 겁니다.
집게. 싫어하려나, 이거?
집게는 그렇게 실해 보이지 않네. 가위는 실해 보여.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
헤드랜턴.
건전지 형태로 쓰나 보네요. 14,900원. 요건 뭐야?
요것도 헤드랜턴.
요것도 헤드랜턴. 요것도 코베아에서 나온 거네요.
여기 다 헤드랜턴이고, 이건 그거군요. 코펠.
코펠.
아, 2, 3인용이니까 요거는 그거 혼자서 갈 때, 솔캠 할 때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코펠. 예.
냄비 하나 뭐 요 정도?
경질 코펠입니다. 여기 보니까, 39,900원.
이거 5, 6인용 정도는 돼야지 우리 가족한테는 딱 맞는 것 같아요.
5, 6, 6인용은 보니까 68,900원이고요.
여기 밑에는 뭘까요?
이거는 뭐죠?
코베아 집신 플러스? 이게 뭐지? 아, 이거 그건가? 이거?
신발에?
아이젠 같은 건가?
그런 건가? 집신. 그죠?
집신이 뭐 하는 거지? 산에 올라갈 때 하는 건가?
아, 그러네.
아이젠 같은 거구나.
그런가 보나. 아, 신발에 이렇게 싸는 겁니다. 그죠?
요거는 저기 테이블, 경량 폴딩 테이블.
아, 그러네. 노마드 맞나? 노마드, 요런 이제 경량 테이블입니다.
노마드. 네, 요런 것도 괜찮죠. 네.
그죠? 요거는 지금 24,900원이네요.
네.
요거 아까 샘플 본 거고, 요거도 아까 샘플 본 거고.
샘플 본거. 요게 할인하고 있는 건가 봐요. 여기 행사 상품이라고.
예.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알루미늄 롤 테이블입니다. 이렇게 상판 접어서 올리고, 요거 이제 49,900원이네요.
이거는 아까 저쪽에서
본 거지, 샘플로. 그치? 자, 이거 매트류.
여기는 저기 매트류.
자,
이거는 뭐 이렇게 나들이 갈 때 다 필요한 거니까요.
피크닉이에요. 그죠?
이건 돗자리.
3, 4인용.
이거는 캠핑 매트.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뭐지? 피크닉 롤 시트.
시트. 이것도 뭐 이렇게 돗자리 같은 건 거죠?
요런 형태로. 그렇네. 이거 딱 캠핑 모양으로 딱 나왔네요.
이쁘겠다.
요거, 29,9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는 아이들 거였다면 아래쪽에 또 보면, 물론 이제 아이들 여기 칼라 매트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약간 캠핑 느낌이 좀 나는 무늬네요.
예. 여기에 좀 할인 행사하고 있는 건가 봐요. 노란색 붙인 거 보니까.
요게 17,900원이네요. 그 밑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은박 돗자리.
은박.
요런 거는 가격이 진짜 3,000원대네요. 3,000원대. 그 다음에 요런 것들도 많이 쓰는 거긴 합니다.
예, 등산할 때 필요한 것들도 있고.
살짝 앉는 거죠, 요거는.
예, 예.
그죠?
예, 돗자리.
돗자리. 그 다음에 요런 것도 돗자리입니다. 요거, 좀 큰 거네.
이게 캠핑할 때 쓰는 건가 봐요.
캠핑 매트. 요거.
260, 270은 크네요. 태백산맥. 아, 태백산맥이구나, 이거.
요거는 17,900원입니다.
싸네.
요것도 많이 쓰는 거잖아.
140에 200. 아, 그렇구나. 이게 제일 범용적으로 많이 쓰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많이 쓰는, 그렇구나. 그 다음에 아래쪽에 요런 것도 있어요. 디자인 캠핑 매트. 요것도, 모양이 이쁘네요. 34,900원. 네. 자, 그리고 요런 거.
예, 전동 펌프.
요거 이제 여름 되면 아이들 튜브에 바람 넣어주고 해야 되니까,
아, 이건 차량용이구나.
차량용의 시가쪽에 거치에 걸어가지고 이제 바람 넣는 겁니다.
응.
9,900원이네요. 자, 한번 쭉 돌아가 볼까요? 이쪽도.
없어. 아, 이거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었구나.
자, 위에서부터 볼까요? 요 삼각 낚시 의자.
<laughs> 이거 6,300원이요.
낚시. 가격 싸다.
<laughs> <laughs> 아주 간편한데?
그 다음에 요것도 낚시 의자인데, 요거는 접었다 폈다 하는 것 같아요.
응.
샘플은 지금 없는데, 요런 류도 있고요. 근데 요거는 선블락.
선블락.
요거 아까 앉아본 거네.
이거 의자.
샘플로 우리가 앉아본 겁니다. 아까.
이거는 쿨러 조그만 거네요.
작은 거네요.
11리터.
요건 작은 거. 이게,
이렇게 간단하게 피크닉 갈 때 쓰는 정도.
29,900원 있고요. 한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에는 낚시용품이네.
낚시용품.
낚시용품.
이쪽에는 여기 텐트가 있었어.
아, 여기. 아, 그러네.
응. 요거 본 건가? 여기는 없었던 것 같기도.
없었던 것 같은데, 선블락 그레이, 지금 41,930원입니다. 요런 모양의, 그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좀, 원형 이동식 그릴이라고 29,900원에 나와 있네요. 요런 모양의 밑에 바퀴도 달려 있고요. 그죠? 요런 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매트.
아, 매트. 아, 이거 침낭.
침낭.
침낭. 요런 형태의 침낭입니다. 두툼한데? 자, 대형 피크닉 매트.
응.
요게 지금 보니까 침낭이 24,900원이네요. 이게 통이 이게 아니야.
응. 이게 아니야. 그 요거랑 틀린 거야.
이거 틀린 거야. 이거 침낭은 이 통하고 상관없이 침낭은 지금 24,900원입니다.
응. 응, 응. 응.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여러 가지 숯들 많이 있네요. 숯들 보면 원킬 참숯은 5,990원. 그 다음 옆으로 가면 또 일류 울쿡 지리산 참숯인가? 요거 2kg에 15,900원이네요. 그 다음에 뭐 명품 자연 담은 숯 이런 것도 있고요. 요거는 9,900원. 어쨌든 뭐 여기 다양한 또 숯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응.
자,
우리 저기 걸어놓고 쓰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
차량용에 쓰는 작은 선풍기네요.
응.
요런 것도 필요한 시기죠. 집게로 딱 물리는 거네요. 그죠?
응.
요거 햇빛 가리개, 차량에 햇빛 가리개 이런 데 다 딱 매달아 놓고 써도 돼요.
리온 배터리로도 구동되고 이거 USB 포트로도 되고 그러네요.
아, 그래요.
응.
19,900원입니다. 괜찮네요.